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우리 이번에는 유형 일, 자기소개하기 위해서 두 번째 유형, 사람, 사물 또는 장소에 대해서 묘사하는 유형을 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묘사하는 유형은 오픽에서 정말 자주 출제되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출제되는 유형이에요. 여기서부터 우리 자신 있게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You indicated that you enjoy going to parks in the survey. 음, 우리 설문조사 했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말하고 있어요. 설문조사에서 당신은 공원에 가는 것을 즐긴다고 했습니다. 라고 보여주는 거죠. 음, 그 다음, Where's your favorite park located? 어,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공원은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라고 질문되어 있고요. Please describe it, uh, describe it in detail. 어, 자세하게 묘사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질문을 들을 때 우리가 키워드를 잘 잡아야 되거든요. 우리 이 질문에선 키워드가 어떤 거예요? Parks, parks, 그쵸? 공원이라는 어, 거 잘 캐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질문들 듣고 거기에 해당하도록 가급적이면 답변 꾸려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자, right. I really like to go to a park. 음, 앞에서 너 좋아한다고 했잖아 라고 했으니까요. 맞아요. 저는 공원 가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라고 문제에 동의해주고 있어요. I guess I go to the park at least three times a week. 자, 일주일에 세 번, 최소한이라는 표현까지 써서 최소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공원에 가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Well, my favorite park is Han River Park. 음, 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원은 한강공원이에요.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선생님 수업하면서 가끔 질문을 들어요. 선생님, well 이런 거 써도 되나요? 어, 오픽은 앞서 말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친근하게 얘기하는 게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음 하는 이런 시, 표현들 써주는 것도 더 자연스럽게 답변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보면은 It is located along Han River. 음, 자, 여기서 it은 공원을 말하겠고요. 그 공원은 한강을 따라서 위치해 있어요. It is close to my home. 그것은 어, 저희 집에서 가까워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park에 가서 뭐를 볼 수 있는지 얘기하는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볼게요. In the park, you can see beautiful views of the river, trees, and flowers. 음, 공원에서는 전치사 in 쓰는 거죠. 공원에서는 아름다운 강, 나무, 꽃들의 경치를 볼 수 있어요 라는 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you can see, 볼 수 있어요 라는 표현인 거죠.
자, 이어서 보면 Plus, the park also has a lot of interesting facilities such as exercise machines, basketball courts, and even a swimming pool. 음, 문장 좀 긴 것 같은데 아니에요. 우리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 이런 경치들을 볼 수 있다고 했고 또 추가적으로 얘기하니까요. 플러스 같은 접속사 사용할 수 있거든요. 어, 요거 아주 꿀팁이에요. 그래서 게다가 접속사 사용하는 꿀팁. 자, 게다가 공원에는 어, 흥미로운 시설들이 있어요 하고 문장 끝낼 수 있지만 뭐뭐와 같은, 뭐와 같은 거예요? 운동기구, 농구장, 그리고 심지어 수영장 같은 수영장 같은 흥미로운 시설들을 어, 갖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묘사하는 유형에서 you can see 또는 장소 얘기하고 has 동사 써서 뭐뭐가 있어요 라는 표현 어, 유념하셔가지고 답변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자, 우리 답변을 할 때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하면 좋거든요. 볼까요? I love going to the Han River Park. 그쵸? 그래서 우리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답변한 그 park에 대해서 나의 감정이나 생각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면은 좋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마, 어, Han River Park, 한강공원에 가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라고 자기의 생각을 얘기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 오픽 답변 어떻게 하는지 좀 아시겠어요? 음, 우리 답변 하나 더 있으니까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는 right 했는데 여기서는 you are right. 당신이 맞아요. I really enjoy going to go to a park. 저는 정말 공원에 가는 것을 즐겨요. 라고 했어요. I think I go to a park almost every weekend. 어, 매 주말이라는 거죠? 저는 거의 매 주말마다 공원에 가는 것 같아요. Well, 사용 가능하죠? The park like I like to hang out the most is Seoul Forest Park. 음, 내가 가서 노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 공원은, 그쵸? 어, 가서 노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 공원은 Seoul Forest Park, 서울숲 공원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쵸? 여러분, hang out 하면은 노는 거인 거죠? 음. It is in the middle of Seoul. 위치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자, 서울의 중심에 있습니다 하고 얘기하고요. It takes about ten minutes from my home by bus. 아, 자, 우리 집에서 버스로, 그쵸? 우리 집에서 버스로 십 분 정도 걸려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우리 시간이 걸린다 얘기할 때 동사 take 쓰는 거 어, 주의하세요.
그 다음, 자, in the park, you can observe a variety of wonderful trees and flowers. 그쵸? 자, 여기 또 한번, 음, 공원에서는 observe 하면 여러분 관찰하다, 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원에서는 다양한 멋진 나무와 꽃들을 볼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Plus, the park also has a lot of astonishing places such as a giant square, a botanical garden, and even a deer pen. 와우! 볼게요. 자, 게다가, 그쵸? 플러스 써주고요. 어, 공원에는 자, giant square, 큰 광장, botanical garden, 식물원, 심지어 사슴 농장, 사슴 우리까지 이런 이런 우리까지 이런 멋진 장소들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여러분 이렇게 장소 묘사하실 때, 답변하실 때요. 거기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열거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답변을 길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도 마무리 문장이 있습니다. 보니까 I can't wait to visit there again. 어, 자, I can't wait to blah blah. 기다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예요? 어, 얼른 다시 거기를 방문하고 싶어요 라고 기대를 표현하고 있는 거인 거죠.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마무리할 때 쓰기 좋은 표현이네요. 문장. 음. 자, 이렇게 두 번째 답변까지 우리 봤고요. 우리 슈퍼 오픽 루키를 위한 팁 강의 마지막마다 보여드릴 거예요. 자, 슈퍼 루키를 위한 팁 보도록 할게요. 대화 확장하기. 선생님 질문 읽어볼게요. 지문. Plus, the park also has a lot of astonishing places, such as a giant square, a botanical garden, and even a deer pen. 음, 문장 여기서 끝낼 수 있는데요. Such as 뭐뭐와 같은 이렇게 하고 뒤에서 실제로 거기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열거하면서요. 문장을 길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오픽 시험 보실 때 문장을 가능하다면은 길게 얘기하면 좀 더 높은 레벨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 팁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앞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잘 지켜봐 주세요. 오케이. 자, 우리 강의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에서 계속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